전세계가 국산 콘솔 게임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는 역대 국산 게임 중 가장 높은 점수인 메타크리틱 구십 점을 받았고 뉴욕 타임즈가 선정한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게임 탑텐에 선정되었으며 바프타 게임 어워즈 게임 디자인상을 수상하는 등 게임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판매량 역시 누적 판매량 삼백만 장을 돌파하며 엄청난 흥행몰이를 했습니다. 국산 최초 소울라이크 콘솔 액션 게임에 도전한 피의 거짓은 우리나라도 triple A급 콘솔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저력을 보여줬는데요. 이천이십삼 아이지엔 어워드 최고의 소울라이크상 수상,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게임 대상 대상 수상 등 각종 시상식에서 수상을 하거나 후보작에 올랐으며 발매 한 달 만에 누적 판매량 백만 장을 돌파, 출시 오 개월 만에 누적 이용자 수 칠백만 명을 넘어서는 등 국산 소울라이크의 매운맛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며칠 전 출시한 스텔라 블레이드는 국산 게임의 한계를 넘어섰는데요. 메타크리틱 팔십이 점과 함께 천칠백 개 이상의 유저 평가에서 무려 구 점 이 점을 기록하며 전세계 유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천 개 이상의 유저 평점이 쌓인 게임 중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지난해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를 받았던 발더스게이트 쓰리가 팔 점 칠 점을 기록했습니다. 판매량은 아직 정확히 발표하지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출시 하루 만에 백만 장을 판매했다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며 영국 주간 게임 차트에서 한국 게임 최초로 판매 일 위에 올라서는 등 국산 콘솔 게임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서 패키지 게임의 성공 신호탄을 쏘아올린 데이브 더 다이버를 시작으로 소울라이크의 매운맛을 보여준 피의 거짓, 그리고 소니의 세컨드 파티 게임으로 인정을 받은 스텔라 블레이드까지 국산 콘솔 게임이 글로벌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국내 게임사들이 콘솔 게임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 지난 일 일 문화체육관광부는 게임산업진흥 종합계획 발표를 통해 콘솔 게임을 제작하는 업체의 투자 및 지원을 약속하면서 국산 콘솔 시장에 활력을 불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게임들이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 출시할 국산 콘솔 기대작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넥슨게임즈가 개발한 퍼스트 디센던트입니다. 슈팅과 알피지를 조합한 삼 인칭 협동 슈팅 액션 알피지로 플레이어는 계승자가 되어 인류의 생존을 위해 침략자들에 맞서 대륙을 수호해야 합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제작된 고퀄리티 그래픽을 바탕으로 다양한 클래스의 화려한 총기 전투와 grappling hook을 이용한 기동성 등 다채로운 액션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스팀에서 진행된 오비티에서는 오픈 첫날 동접자 수 칠만 명을 넘어서며 성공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유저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등 개발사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장르적인 유사성으로 데스티니 가디언즈와 워프레임과 비슷한 게임성은 다소 식상하다는 의견도 존재했으며 단순 반복되는 컨텐츠와 부족한 세계관과 스토리 등 지난 오비티에서 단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반면 그래픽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K게임 특유의 미형 캐릭터의 디자인은 캐릭터의 상품성을 끌어올리며 해외 유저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해외에서는 PC 사상 때문에 여캐들의 외형이 갈수록 처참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익숙하지만 이런 미형 캐릭터 디자인이 해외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퍼스트 디센던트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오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마지막 테스트를 PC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크래프톤이 개발한 인조이입니다. 가상 캐릭터 조이를 조종하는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지난해 십일월 최초 공개하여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실사 같은 그래픽으로 한국 도심을 디테일하게 표현했으며 우리나라의 친숙한 문화와 함께 현실 같은 리얼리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진로를 정하고 훈련하여 직업을 가질 수 있으며 여러 인간관계를 맺어 평판을 올리거나 나만의 집을 꾸미는 등 현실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차량에 탑승을 하면 차 안 내부를 볼 수 있으며 동승자를 태워 함께 드라이브도 할 수 있고 일상처럼 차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또 차량 도색을 하거나 세차를 하는 등 플레이어가 직접 차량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 특히 오픈카를 몰고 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는 특별한 기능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 캐릭터가 사망을 하게 되면 원하는 시점으로 다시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며 플레이어의 행동에 따라 평판이 올라가고 평판에 따라 서로 다른 상호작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 도시 편집 기능으로 다양한 날씨를 선택할 수 있으며 동식물을 자유롭게 배치하거나 계절도 바꿀 수 있고 도시 청결도에 따라 도시 환경이 바뀌는 등 여러 설정으로 다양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에는 꿈도 꿀 수 있다고 하는데요. 좋은 꿈을 꾸게 되면 다음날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 올라가며 좋은 꿈은 사고 파는 거래가 가능하고 타로를 봐서 꿈을 해석하는 등 꿈이라는 소재로 다양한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심지어 몽유병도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다양하게 준비한 건 좋은데 조금 조잡해지진 않을까 걱정도 앞서네요. 커스터마이징은 헤어를 자르거나 부분 염색도 가능하며 네일아트, 액세서리, 안경, 의상 등 자유도가 높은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영상만 봤을 때는 상당히 높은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다만 높은 그래픽 품질인 만큼 최적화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인조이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네오플이 개발 중인 퍼스트 버서커 카잔입니다. 던파의 아이피를 활용한 액션 RPG 콘솔 게임으로 다크한 카툰 렌더링의 그래픽과 묵직한 소울라이크 액션을 표현하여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던파의 팔백 년 전 시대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광룡 시스마를 토벌한 대장군 카잔이 되어 자신을 반역자로 몰아넣은 제국군을 상대로 복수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자신의 동료이자 또 다른 영웅이었던 오즈마와의 비참한 스토리가 예상이 되는데요. 개발진은 비정하고 비참한 스토리를 표현하기 위해 성인 극장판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으로 잔인하게 그래픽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 굉장히 어둡고 혹독한 겨울 분위기의 배경을 무대로 혈흔이 낭자하는 전투 액션을 담아내었는데요. 적의 공격을 패링하고 반격하는 모습부터 스피드한 공격과 짜릿한 처형씬까지 소울라이크의 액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진행한 에프지티를 플레이한 대부분의 유저들은 화려한 스킬을 장점으로 손꼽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전투는 스텔라 블레이드처럼 묵직함보다는 화려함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피의 거짓과 스텔라 블레이드에 이어 국산 콘솔 액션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오월 십오일 두 번째 에프지티를 앞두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엑셀게임즈가 개발 중인 아키에이지 투입니다. 이천십삼 년 출시했던 아키에이지의 정식 후속작이자 MMORPG로 PC 콘솔 멀티플랫폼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작과 같은 세계관을 가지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더 흐른 평행 우주의 세계관으로 원대륙이 처음 발견되고 정착을 하기 시작한 약간 서부 개척 시대 같은 느낌으로 배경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송재경 대표는 액션성 높은 전투를 최우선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한 고품질 그래픽과 함께 triple A급 비주얼을 기반으로 seamless open world 게임을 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원작에서 선보였던 무역은 혼자 또는 팀 단위는 물론 레이드 단위로 할 수 있는 확장된 무역을 선보일 예정이며 시그니처 콘텐츠인 하우징 콘텐츠도 더 많은 커스터마이징과 함께 길드 단위와 타운 단위로 즐길 수 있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 한편 아키에이지 투가 PC 콘솔 게임으로 개발이 되자 송재경 대표의 한 발언이 재조명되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한 대학 강의에서 콘솔 게임은 미래가 없다는 폭탄 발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뭐 그 당시에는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콘솔 게임이 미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송재경 대표도 지금은 좀 후회하고 있는 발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과연 triple A급 콘솔 MMORPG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하지만 카카오게임즈가 퍼블리싱을 맡은 부분은 운영과 비엠에 있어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잘 나가다가 카카오가 묻는 바람에 기대감이 확 가라앉아 버리네요. 아키에이지 투는 오는 팔월에 열리는 게임스컴 이천이십사에서 상세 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사 년 말 또는 이천이십오 년 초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엔픽셀이 개발 중인 크로노 오디세이입니다. 시공간을 소재로 한 PC 콘솔 MMORPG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사실적인 그래픽과 함께 back view 시점의 논타겟 전투는 마치 콘솔 액션 게임이 생각나는 화려한 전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섯 개의 클래스와 열여덟 개의 무기로 직업의 다양성을 구현했으며 과거, 현재, 미래가 존재하는 시공간을 활용한 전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트레일러만 봤을 때는 확실히 기대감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다만 엠엠오알피지에서 저런 콘솔급 액션과 그래픽을 어떻게 구현했을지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며 근본이 모바일 게임이었던 만큼 티엘처럼 개고기 탕후루 비슷한 느낌이 나지 않을지 걱정이 앞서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퍼블리싱을 맡은 카카오게임즈는 엘리온과 똑같은 프리미엄 패키지 방식을 채택한다고 하여 우려가 앞서는 상황인데요. 아니 카카오게임즈는 이 퍼블리싱 하나만 집중해도 모자랄 판에 아키에이지 투의 크로노 오디세이까지 왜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는지 참 답답할 따름이네요. 크로노 오디세이는 이천이십사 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넥슨이 개발 중인 빈딕투스 디파잉 페이트입니다. 마비노기 영웅전의 아이피를 활용한 액션 게임으로 지난 이월 깜짝 공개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공개하자마자 며칠 후 pre alpha test를 진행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한 수준 높은 그래픽과 함께 네 가지의 스킬을 활용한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선보였습니다. 게임은 오픈 월드가 아닌 한정된 맵을 스테이지 형태로 통과하는 로그라이트의 게임성을 지니고 있으며 전투는 회피와 패링이 존재하는 소울라이크의 액션성과 함께 스킬을 활용한 스피드한 공방이 특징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자연스러운 흔들림으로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았는데요. 저는 이 스멍 하나만으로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물론 진심입니다. 다만 다소 가벼운 타격감과 불편한 카메라 시야, 그리고 밋밋한 맵 구조 등 개인적으로 triple A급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다만 아직 pre alpha test 단계인 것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아직 선보이지 않는 스토리가 추가되고 개성을 살린 여러 캐릭터와 함께 자연스러운 흔들림을 강조한 다양한 의상이 추가된다면 분명 기대해볼 만한 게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빈딕투스 디파잉 페이트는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정확한 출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국산 콘솔 기대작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